먼저 소선지서의 그 개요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선지서는 크게 12권의 이제 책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첫 번째는 소선지서가 무엇이냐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두 번째는 도대체 선지자를 어떻게 우리가 규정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선지자들의 예언 양식과 예언의 그 전달, 신탁을 알리는 그 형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된다면 호세아서 이제 서론 부분까지 오늘은 들어갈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선지서는 그러니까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 12권의 책을 가리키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소선지서라고 하는데, 이 명칭은 라틴어 구약 성경인 불가타역에서 붙인 명칭이고요. 그리고 이제 유대교와 70인역, 즉 헬라어 구약 성경에서는 12선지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구두로 선포되었던 예언이 후에 이제 기록이 되어서 모였다고 해서 일명 이제 고전적 선지서라고도 이제 말을 합니다. 분량은 이 소선지서의 12권의 분량은 대선지서라고 불리는 이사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서의 5권 중에 특별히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의 합친 분량과 서로 이렇게 외적인 크기가 비슷하다고 해서 그걸 고려해서 이제 소선지서라고 이제 불렀습니다. 이것을 이제 오경은 모세에게 권위를 두고 있고요. 전도서와 이 지혜서 등은 솔로몬에 기초하고 있죠. 이것과 달리 소선지서는 각 책마다 이름이 제시되어 있다는 게 이게 특별합니다. 이게 12명의 이름이 제시되어 있다는 게 다른 말로 하면 역사적인 기능을 분명히 갖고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는 삶의 자리도 있고 또 역사적이라 하면 하나님의 심판과 소망이 동시에 전해지는 그런 자리, 그런 삶의 자리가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하면서 이 부분을 아주 깊게 한번 살펴봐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좀 돕고 싶습니다. 문제는 이제 최근에 이르러서 12권의 이 소선지서를 한 권의 책으로 보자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대략 5가지 정도, 4가지 정도로 이제 축약할 수 있는데요. 전통적으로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12권을 이 소선지서 12권을 한 권의 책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그 유대인 역사학자죠. 그분은 요세푸스라는 사람은 그 사람도 이 12권을 한 권으로 이제 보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한 적이 있습니다. 둘째, 이 쿰란 사본, 사해 사본에도 사해에서 발견된 사본에도 이 12권이 한 두루마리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상에 들어가면 각 책의 그 12권의 책의 표제어, 앞에 제목에 나오는 그 1절이나 2절 내용들이 그런 예언 신탁이 그 형태가 이사야서의 표제어를 많이 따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12권이 동일한 어떤 한 그 맥을 가지고 있지 않냐, 주제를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번째로는 각 책의 주제들이 상호 관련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여호와의 날이라든지 심판과 구원, 원수, 돌아옴, 하나님의 자비 또는 은혜, 인자라고 해석할 수 있는 헤세드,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회복 또는 시오니즘, 시온사상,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구약의 선지자라고 하면 이 대선지서를 남긴 선지자, 소선지서를 남긴 선지자, 기록을 남기지 않은 선지자, 이렇게 이제 구분할 수 있는데, 잘 아시다시피 대선지서를 남긴 사람들은 이사야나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같은 선지자들이죠. 그 다음에 소선지서를 남긴 이 선지자들은 호세아부터 말라기까지를 들 수 있고 12명을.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기록을 남기지 않은 선지자가 나단이라든지 그 다음에 엘리야 또는 엘리사, 이렇게 이제 말을 할 수 있습니다. 신약에서도 예언의 특징과 형태, 그 사역으로 볼 때 구약의 선지자와 같이 그 사명을 감당한 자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특히 이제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400년 만에 등장한 세례요한이 대표적인 선지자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진정한 의미에서 선지자 중에 선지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내용 중에 내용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나눠드린 자료에 아주 상세하게 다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이제 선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13장 57절에 보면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않음이 없느니라 하시고, 이 말에서 예수님께서는 스스로를 선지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3장 33절에도 보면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면에서 예수님은 진정한 선지자 중에 이제 선지자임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선지자의 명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선지라는 말이 조금 제가 지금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은 일반적으로 그 신학계 또 성서학계에 집약된 그런 그 틀만 제공하는 것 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이 정답이다 아니다라는 그런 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고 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도움이 되겠구나, 저거는 좀 빼야 되겠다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워낙 분별력이 뛰어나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는 개의치 마시고, 다만 저는 이제 일반적인 어떤 그 틀을 제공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보여드리기 때문에 그것은 참고하셔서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선지라는 말이 직역하면 미리 안다는 뜻이죠. 이게 대단히 정적입니다. 그래서 예언이란 말은 미래일을 짐작하여 미리 말한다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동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학계에서는 이 선지자라는 표현보다는 예언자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언자. 그러나 이거는 뭐가 중요한 건 아니고 내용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중요성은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만 이런 걸 아시고요. 원래 선지자는 구약 성경에서 이제 어떻게 등장하는지 보면 네 명칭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또 있지만 이 정도로 구분하면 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먼저 선지자, 선견자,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의 아들로 이렇게 다 비슷비슷한 말인데 이렇게 집약을 시킬 수 있습니다. 이 선지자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원래 이 선지자라는 말은 이 남자 선지자는 이제 나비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배우신 분들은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이제 다 이해하시겠지만 이 나비가 남자 선지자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대신 말한다고 해서 대언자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예언하는 자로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자 선지자는 느비아라고 그럽니다. 요거는 이제 여성 명사를 가리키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느비아는 여자 선지자를 말합니다. 드린 자료에 보면 각 관련된 성경 구절을 전부 다 제가 보여드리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나비, 요거는 잘 나오진 않는데요. 나타프라는 말이 있는데 이 나타프는 나비와 비슷한 말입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는 일반적으로 앞일을 미리 말하는 사람입니다. 이 말하는 데 주목하십시오. 이 말한다는 게 전달하는 게, 즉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아서 하나님의 뜻과 섭리를 전하는 대언자이기 때문에 이 내용은 다 똑같은 말들이 있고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 임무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되는데요. 하나님 말씀을 받아 백성들에게 전하는 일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예언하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는 최초의 선지자를 아브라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분명히 창세기 20장에 나타나죠. 그 다음에 탁월한 선지자라고 모세를 이제 신명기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선지자의 직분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학계에서는 일반적으로 선지자의 직분은 사실상 사무엘부터 시작된 거로 이제 봅니다. 선지자의 어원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린 나비 있지 않습니까? 나비나 뭐 아까 이 느비아 이런 것들이 정확하게 어디서 나타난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추정키로는 부름을 받았다. 이건 이제 신탁에 의한 하나님의 역사와 목적을 알리는 전달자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면 뭐 큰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다음은 선견자입니다. 선견자는 이 호째라고 그러고 이제 로에라고 그러는데 이 남유다 전승, 남북이 갈라지고 난 뒤에 이 호째라는 이 표현이 아주 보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이 북에서 말하는 이 로에라는 말도 이 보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자적으로는 둘 다 보다는 의미인데 호째, 로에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히브리어를 아시면 넘기다 보면 선지자라는 말이 나왔는데 로에라는 말이 나오면 아, 이건 북이스라엘의 전성을 가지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정확합니다. 그 다음에 호째 그러면 마찬가지로 남유다의 전성을 가지고 있다. 그럼 왜 이렇게 구분이 됐냐 그러면 뭐 이게 비유가 적당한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에도 보면 이제 한 그 내용을 여러 가지로 분리해서 말하는 경우가 있죠. 예를 들면 다슬기 같은 경우에도 경상도에서는 고디라고 그러고 전라도에서는 뭐 대살이라고 그러고 충청도에서는 올갱이라고 그러고 그런 식으로 하나의 내용에 대해서 다르게 이제 표현하는 게 많듯이 북쪽에서 이렇게 이제 남쪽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이 호째나 로에라는 말이 나왔다는 거는 대단히 이제 남북이 갈라진 상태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 이 내용의 핵심은 보다는 겁니다. 이 보다는 뭐냐면 기본적으로는 이제 환상이나 이상을 보는 게 후반부에도 나오겠지만 보는 건데 이 단어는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이제 깊게 들어갈 이유는 없지만 이 보다는 이미지가 유목민들을 여러분 떠올리면 됩니다. 사람이 거의 없는 데서 이동을 하는 이 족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멀리서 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 보는 걸 가지고 이제 최초의 그 암하고 연결됩니다. 처음 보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것이 뭐를 이제 인지하는 상태, 이런 것으로 연결되는데 이까지는 갈 필요 없죠. 하여튼 보다는 뜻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이 선견자는 앞일을 내다보는 능력을 갖춘 사람입니다. 그래서 꿈이나 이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사람입니다. 이들에게는 이제 보통 네 가지의 역할이 있습니다. 선견자에게는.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전파하고 가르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왕에게 이제 하나님 말씀을 직언하는 겁니다. 나단 뭐 이런 사람들처럼. 그 다음에 지도자를 세워 이제 기름을 부어준다. 뭐 이렇게 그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왕의 행적을 족보에 기록한다. 이런 건 약간 이제 궁중사가적 의미도 있는데 다르긴 하지만 이 기록과 이 가르치고 직언하고 또 기름 붓고 그 다음에 기록하는 이런 역할을 선견자들이 이제 했다고 이렇게 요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의 이제 성경 말씀을 예를 들면 사무엘상 9장 9절에 보면 옛적 이스라엘의 사람이 하나님께 가서 물으라 하면 말하기를 선견자에게로 가자 하였으니 지금 선지자라 하는 자를 옛적에는 선견자라 했다. 여기서 이제 선지자가 나오고 옛날에는 선견자라고 그랬다. 이 누굴 가리키냐면 물론 사무엘이죠. 그래서 이런 의미로 봐서 선견자와 선지자는 동의어라고 이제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이 선견자로 표현된 사람들은 이 사무엘, 갓, 잇도, 뭐 예후, 아모스, 아삽, 헤만, 사독, 하나니, 여두둔 이렇게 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여기 이시라는 말이 여러분 잘 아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여기 이제 엘로힘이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뜻인데 이거는 이제 하나님의 종이라는 의미로 선지자와 동의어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사람과 선지자라는 두 호칭이 한 사람에게 붙여집니다. 여기 사무엘상 3장 20절에 보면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하나님의 선지자, 여호와의 선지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사무엘상 9장 6절에 보면 이 성읍에 하나님의 사람이 있는데 존경받는 사람이라. 그가 말한 것은 반드시 다 흥하나니 그리로 가사이다. 그가 혹 우리가 갈 길을 가르쳐 줄까 하나이다. 이렇게 봐서 선지자와 하나님의 사람은 동의어임을 알 수 있습니다.